안녕하세요.
청주포드 윤대리 오늘은 저희가 포드 링컨의 최근 소식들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임대리입니다. 최근 저희 포드링컨도 이제 반도체 이슈를 정통으로 맞았죠.
네, 저희도 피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피해갈 수가 없었습니다.
타 브랜드처럼 옵션이 하나둘씩 빠져서 이제 삭제가 된다는 이제 공지가 있었습니다. 우선은 현재까지 어떤 옵션이 삭제가 될 예정인지 저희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드 차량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익스플로러에는 발차기 모션으로 트렁크를 개폐할 수 있는 hands-free liftgate가 삭제가 됩니다. 전동 트렁크 기능은 그대로 유지하고 발칫을 통한 트렁크 개폐 기능이 삭제가 됩니다.
다음은 익스페디션입니다. 싱크4라고 공지를 받았는데 GPS 공급 부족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기능이 삭제 예정으로 이제 검토 중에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익스플로러처럼 핸즈프리 liftgate가 삭제 예정이면서 이제 전동 트렁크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다음은 링컨 에비에이터입니다. 1열 마사지 시트 기능이 제외되고 에비에이터의 가장 메리트 있는 옵션인 2열 열선 기능과 통풍 기능까지 삭제가 됩니다. 다만 이제 현재 국내에 들어와 있는 재고 물량은 옵션이 빠지지 않았으니까 즉시 출고 가능한 모델들은 잠시 후 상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비게이터입니다. 1열 메모리 시트 기능과 마사지 기능이 삭제된다고 합니다. 또한 30A에서 24A로 변경되면서 시트의 변경이 있을 것 같고요. 싱크4 이제 GPS 공급 부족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가 또 삭제 예정에 있습니다. Rear lamp fade in out이라고 돼 있는데 후미등이 켜지는 방식이 조금 변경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알려드린 내용은 확정된 내용은 아닙니다. 몇 월 생산분부터 적용되는 것인지 어떤 옵션들이 빠지는지 정확한 공지가 내려오면 다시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현재까지는 그냥 예상인 내용이죠.
그렇죠. 예. 다음은 좀 전에 말씀드린 옵션 상태가 하나도 빠지지 않은 즉시 출고 가능한 모델과 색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에비에이터 리저브를 한번 보겠습니다. 검정색과 브라운이 투톤인 에보니 로스트. 다음은 베이지 시트죠. Sandstone. All black으로 이루어진 검정 시트는 에보니. 에비에이터 리저브는 단 2대. 다음은 에비에이터 블랙라벨입니다. 밝은 브라운 시트인 플라이트 테마, 화사한 흰색 시트는 샬렛 테마, 와인색으로 이루어진 데스티네이션 테마. 블랙라벨 재고는 이렇게도 많습니다.
다음은 링컨 커세어입니다. 커세어 시트는 검정과 밝은 브라운 투톤인 ebony cashew, all black인 ebony, 역시나 베이지 시트, sandstone, 고급진 회색의 medium slate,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코세어의 재고를 보시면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위 모델들은 즉시 출고가 가능한 모델이며 조금이라도 애매한 물량은 제외시켰습니다. 또한 매일매일 상황이 달라지니 한 대 남은 재고 같은 경우는 재고가 소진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차피 고민하시는 거라면 옵션이 빠지기 전에 빠르게 문의 주세요.
더 이상 기다리지 마십시오. 요즘 세상에 즉시 출고가 바로 가능합니다.
네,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결정하시는 게 훨씬 유리하십니다. 왜냐면 지금 입항되어 있는 물량들은 옵션이 빠지지 않은 상태인데 인증 문제로 출고가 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따라서 지금 얼른 순번을 잡아두셔야 옵션이 삭제되지 않은 차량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해가 잘 안 가거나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상세히 상담 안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반가운 소식도 있죠.
네, 드디어 청주 전시장에 브롱코 전시차가 들어왔습니다. 또한 다가오는 주말 5월 27일 금요일부터 5월 29일 일요일까지 전시장에서 브롱코 전시 행사가 있습니다.
방문만 하셔도 사은품이 가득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방문객들이 오실 예정이니 방문하실 때는 꼭 윤대리님이나 저한테 문자 발송을 통한 예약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청주전시장에 전시되어 있는 차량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브롱코입니다. 저희 전용 시승차로 쓰일 예정이고요. 지금은 전시차로 쓰고 있습니다. 색상은 흰색에 시트는 네이비 시트죠?
실물로 보니까 너무 이쁩니다.
마치 레고 같아요.
장난감 같기도 하고 되게 투박하고 높아서 차량이 엄청 커 보여요. 실내를 보시면 짜잔.
네, 오늘은 여러가지 소식들도 전해드렸고 간단하게 전시장도 소개해드렸습니다.
브롱코는 6월부터 이제 시승이 가능하니까 꼭 연락 주시고 전시장을 꼭 방문해 주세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연락 주시면 최고의 혜택과
만족할 수 있는 자동차 구매 약속드리면서 임대리와 포드링컨 타세요.
윤대리 포드링컨 타세요.
먼저 포드 차량부터 보시겠습니다. 익스플로러에는 발차기 모션으로 트렁크를 개폐할 수 있는
핸즈프리 liftgate가
삭제가 됩니다. 전동 트렁크 기능은 유지하고 발짓을 통한 개폐 기능만 삭제가 됩니다.
다음은 이제 익스페디션입니다. 싱크 4라고 이제 공지를 받았는데 GPS <laughs> 이제를 왜 이렇게 많이 하지? <laughs> 이제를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이제. 먼저 에비에이터 리저브입니다. 검정색과 브라운이 투톤으로 어우러진 에보니 로스트죠. 그쵸? 또 베이지 시트죠.